안녕하세요. 워쿠맨 총학생회입니다. 이번 영상은 새롭게 바뀐 수강신청 홈페이지에 관하여 학우 여러분들의 원활한 수강신청에 도움이 되고자 제작하였습니다. 먼저 인터넷 브라우저 주소창에 수강.khu.ac.kr을 입력합니다. 주소에 들어가면 새롭게 만들어진 수강신청 홈페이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먼저 학번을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한 뒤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왼쪽에 있는 수강신청 메뉴를 클릭합니다. 클릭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. 이 화면에서는 희망 과목과 예비 과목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희망하는 수강 과목의 신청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신청이 완료되며 신청 버튼이 완료로 바뀌게 됩니다. 여기서 기존과 다른 점은 엔터, 스페이스바 버튼의 기능이 차단되어 있으므로 이 점 꼭 참고 바랍니다. 반드시 마우스로 확인 버튼을 클릭해야 합니다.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청 버튼을 누른 뒤 신청 완료 알림이 뜨게 되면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완료하면 됩니다. 이후 같은 화면에서 스크롤을 내리게 되면 수강 신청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수강 신청 내역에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삭제 버튼을 클릭합니다. 마지막으로 삭제를 확인하는 알림을 확인한 뒤 확인 버튼을 누르면 삭제 완료 알림이 뜨면서 해당 과목은 내역에서 사라지게 됩니다. 자세한 수강 신청 내역은 왼쪽의 수강 신청 내역 메뉴를 이용합니다. 이 페이지에서는 수강 신청 내역의 상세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측 상단 시간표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더 보기 좋게 수강 신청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희망 과목이 아닌 과목에 대하여 수강 신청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수강 신청 메뉴를 클릭한 후에 개설 강좌 검색 메뉴를 클릭합니다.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대학, 학과를 선택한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카테고리에 대한 수강 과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후 이전에 했던 방법과 동일하게 신청 버튼을 클릭하여 진행하면 됩니다. 추가적으로 학수번호로 강좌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. 희망하시는 강좌의 학수번호를 알고 계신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학수번호 분반의 코드를 입력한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코드에 대한 강좌가 나타나게 됩니다. 이후에도 동일한 방법으로 강좌를 신청하면 됩니다.